안녕하세요. 첫눈보다 설레는 신혼생활 칠십육 주차 신혼부부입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한 달 내내 공부만 하시는 것 정말 힘드시죠? 제가 질문받았던 것 중 생각보다 많았던 질문이 슬럼프를 어떻게 이겨내었느냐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신혼부부님은 슬럼프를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공부하다가 슬럼프에 빠졌는데 진짜 책은커녕 한 문장, 한 글자도 읽기 싫어요. 합격은 해야겠는데 어떻게 하죠? 다양한 질문들을 받곤 합니다. 사실 이 슬럼프라는 건 사람에 따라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겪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 모든 사람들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여러 번 겪게 될 현상입니다. 개개인마다 슬럼프가 오는 이유가 다를 것이고 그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저의 경험담, 저의 생각을 위주로 이야기를 꾸려봐서 공부하다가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이 슬럼프라는 녀석을 어떻게 잘 토닥토닥해서 다시 돌려보내고 나도 다시 책상 앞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고민해봅시다. 제가 생각하기에 슬럼프를 후들겨 패버려서 내쫓는데 가장 파워풀했던 방법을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본인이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목표의식이라고도 하죠. 저의 목표의식은 무엇이었느냐? 당연히 회계사가 되기 위해서는 회계법인 입사서류, 별첨서류로 회계사 최종 합격 증명서를 넣어야 되니까. 최종 합격 증명서는 이 차 합격을 해야 인쇄할 수 있으니까. 이게 목표의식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회계사는 왜 되고 싶었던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원래 은행권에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별 생각이 없었어요. 금융권 연봉이 높다며 이 정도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은행원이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른 채로 말이죠. 그러다가 저의 영상에서도 간간히 출연하는 가장 친한 친구놈이 이 회계사 공부를 시작한다고 했고, 저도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회계사 시험 지옥에 발을 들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회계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몇 시간 동안 많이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대충 뭐라는 직업인지, 어떠한 전문 분야에 몸을 담게 되는 것인지 등등. 그런데 그때 제 뇌리에 팍 꽂힌 어떤 블로그에 적혀있던 문구가 있었거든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에게 수준 높은 회계, 세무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평생 공부해야 하는 직업. 대충 이런 표현이었는데요. 저는 이 문구가 잊혀지지를 않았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 평생 공부하는 표현에서 뭔가 중이병 같으면서도 어, 왠지 멋있는데 파악하고 제 마음속 깊이 박혀버리고 말았어요. 별 생각 없이 은행권 진출을 준비하던 기간과는 달리 제가 직접 찾아보고 매력을 느끼고 아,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이 한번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나니까 그냥 공부하다가 힘들 때마다 저 생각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 맞아, 이 공부는 내가 좋아서 하는 공부이지 누가 시켜서 하는 공부가 아니잖아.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잡히면 슬럼프가 오더라도 금방 쫓아낼 수 있습니다. 자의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하는 공부와 남이 시켜서 억지로 하는 공부의 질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약간 현실적인 쪽의 문제이기도 했는데요. 제가 회계사 공부 시작할 때쯤에 저의 아버지께서 은퇴를 앞두고 계셨습니다. 부모님은 제 수험 기간 내내 경제적 지원을 계속 해주셨는데 제 마음속 한켠에는 어서 빨리, 진짜 최대한 빨리 합격하고 바로 법인에 입사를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일반 기업으로 취업을 한 친구들은 벌써 직장생활하면서 월급도 벌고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는데 나는 오히려 부모님께 책하고 인강 사야 되니까 돈 좀 주세요 이러고 있네요. 군대 가기 전에는 하루에 막 열네 시간씩 게임만 하느라고 정말 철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군대에서 이 년이란 시간 동안 나라도 지키면서 부모님께 효도를 해야겠다는 생각도 지켰나봐요. 이제 그냥 부모님께 경제적인 부담을 드리기가 싫었었고 하루빨리 경제적인 지원을 해드리고 싶다, 이 생각이 제일 강했습니다. 회계사가 된 내 모습을 떠올려보고 부모님께서 매월마다 보내주시는 용돈이 저의 계좌에 입금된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저를 끊임없이 채찍질을 했었고 그것 자체가 저에겐 크나큰 목적의식, 목표의식을 심어주는 가장 효과적인 동기부여 수단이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반대 방향으로 슬럼프를 달래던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독공독이라고도 하죠. 독은 더 강력한 독으로 치료한다. 제가 공부하기 싫을 때 자주 떠올리던 두 가지 안 좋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제가 초시생 때 일 차 탈락을 했던 순간이었어요. 합격 수기 영상에서도 언급드렸지만 제가 첫 시험을 응시하던 때가 회계사 일 차 시험 제도가 절대평가와 비슷한 제도에서 상대평가로 교체되던 첫 해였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합격하고도 남을 삼백팔십육 점이라는 점수를 받아놓고 시험 한 달 뒤 커트라인이 삼백오십삼 점으로 발표되면서 저는 강제로 수험기간 만기가 일 년 연장 옵션을 행사해버리고 말았죠. 그때 일 차 합격자들은 기뻐서 회식을 하러 갔을 때 저는 고시반 뒤에서 친누나에게 전화로 불합격 소식을 알리고 혼자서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만큼 아쉬움이 너무나도 컸거든요. 그때 많이 좌절하고 울었던 기억을 공부하다 힘들 때마다 계속 떠올렸습니다. 여튼 그 당시에는 다시는 공부 관련 사건으로 울고 싶지 않았습니다. 울고 싶지 않으면 뭐 어떡해. 지금 슬럼프고 나발이고 자리에 가서 상법전 달달 외워야지 뭐 어떡해. 그리고 다음으로 떠올린 안 좋은 생각은 제가 오랜 수험기간 끝에 결국은 회계사가 되지 못하고 다른 길을 찾아보는 상상을 해보는 것이었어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회계사 총 취득 원가는 얼마일까요? 그 영상의 결론이 직접비, 간접비 포함해서 대충 최소 삼천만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하다 였는데요. 결국에 회계사 합격에 내가 실패한다? 그러면 최소 삼천만 원이라는 비용이 경제학에서 사용하는 용어죠. 매몰 비용이 돼버릴 것이고, 물론 남는 게 하나도 없진 않겠지만 그 비용을 쏟아붓는데 필요한 시간, 최소 삼 년 이상의 시간이 너무나도 아깝게 돼버리겠죠.
과거의 저와 지금의 여러분이 공부하는 이유는 뭔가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손익계산서에 비용을 팍팍 띄우고 싶으신가요? 아니죠. 지금 쏟아부은 시간과 돈, 여러분의 청춘을 비용이 아니라 자산으로 인식해서 남은 인생 회계사라는 타이틀을 걸고 조금씩 조금씩 감가상각 해나가는 것, 이것 아닌가요? 제가 좋아하는 강사님 중에 나무경영 아카데미 김종길 선생님께서 수업 중에 그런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공부하다가 힘들면 그냥 포기하면 된다. 근데 이것은 생각해봐야 한다. 본인이 나중에 회계사를 포기하고 다른 길을 선택해서 그냥 잘 살고 있는데 옆집에 새로 이사온 사람이 인사한다고 떡을 돌리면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아, 저는 회계사라서 회계법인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의 동요가 전혀 없을 것 같으면 그냥 지금 마음 편히 포기하고 다른 길 찾아도 된다. 음, 저는요, 회계사를 포기하고 먼 훗날 옆집 아저씨한테 저 말을 듣게 되면요, 음, 저의 마음이라는 호수에 동요가 없기는커녕 마음과 멘탈이 대범람하고 쿠쿠다스처럼 아작나버릴 것만 같아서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제 성격이 별로 쿨한 편이 아니거든요. 이십 대 중반이었던 제 눈물을 쏙 빼놓았던 괘씸한 회계사 시험에 대한 분노와 혹시나 현실이 될지 모르는 회계사 탈락했을 때의 제 모습을 생각해보면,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빨리 공부하러 가야겠다. 이런 전투의지가 활활 타오르곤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는 마음가짐과 멘탈 잡는 법 관련 측면에서 드린 말씀이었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의도적으로 공부할 때 세팅해놨던 꾸준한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공부 습관들을 몇 가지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산책 등 기분 전환 목적으로 브레이크 타임을 꼭 가져줍시다. 일단 저는 최소 하루에 세 번씩 산책을 했습니다. 한 번 산책에는 이삼십 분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혼자 산책할 때도 많았고요. 주로 아까 말씀드린 친구놈이랑 고시반 친구들이랑 같이 산책을 하곤 했죠. 이렇게 산책을 해주면 미약하나마 운동 효과도 있었고 돌면서 친구들하고 대화를 나누던 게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빈도가 잦지는 않았지만은 안 풀리던 문제가 풀리던 경우도 많았고요. 정말 가뭄에 콩나듯 이렇게 종종 산책을 해주는 것이 기분 전환도 되고 정신도 맑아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휴식 시간을 적절히 섞어주시기를 바랄게요. 두 번째, 일주일 중 하루는 아예 쉬는 날로 정해줍시다. 그리고 보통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시잖아요? 아마 주말에 하루 정도 정해놓고 쉬실 것 같은데 본인이 정한 휴일은 꼭 지키시고 덜 쉬지도 더 쉬지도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칼같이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 오전까지는 공부에는 절대 손도 안 대고 쉬기만 했거든요. 친구놈이랑 게임하러 플스방도 가고 고향에 내려가서 부모님도 뵙고 넘기프 초롱이도 만나고 이렇게 나 자신과의 약속으로 픽스된 휴식 시간이 있다면 주중에 공부할 때에는 그 휴식 시간에 더 편하게 쉴 거야 라는 생각으로 공부에 집중이 되었던 것 같고요. 후회 없이 육 일간 공부를 마쳤다면 편할 땐 미련 없이 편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쉴 때 미련 없이 쉬어주는 것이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회복할 수 있게 해주고 이것이 또 다시 또 육 일 동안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아, 그리고 여담으로 쉬시더라도 가급적 음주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맥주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수험 기간 동안에는 딱 끊고 중요한 연례 행사 등이 아닌 이상은 절대 술은 입에도 대지 않았어요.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뭔가 뇌세포가 죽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들어서 우리는 뇌세포 한 마리라도 챙겨가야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 여러분이 공부한 흔적을 남겨보세요. 저는 공부하면서 여러 흔적들을 남겼습니다. 일단 제가 쓰던 볼펜, 제트스트림 리필심을 다 쓰고 나면 머그컵에 차곡차곡 하나씩 모았습니다. 머그컵이 점점 차오르는 모습을 볼 때마다 뭔가 가슴속 깊이 뿌듯한 게 느껴졌죠. 그리고 저는 연습장을 회계사 이 차 답안지 스프링 뚫어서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걸 썼었는데요. 그것도 다 쓰면 바로 버리지 않고 꽤 많이 열 권 이상 쌓일 때까지 모았다가 음, 잘하고 있어, 허허. 자기 만족 한번 하고 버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은근 소소하지만 확실한 성취감을 많이 주었거든요. 공부량이 쌓여가고 있다는 표식이 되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저는 공부일기를 썼습니다. 삼 년 동안 거의 매일 썼고요. 얼마 전에 집안 정리를 하다가 삼 년간 썼던 다이어리 세 권을 발견했는데 어찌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지금 보시는 게 그 다이어리 사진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그날 있었던 간략한 일, 시험을 대하는 제 멘탈 상태, 개소리, 음, <clears throat> 멍멍소리 등등이 적혀 있습니다. 무슨 한자가 적혀 있잖아요. 저건 제가 회계사 공부 시작할 때부터 지금 회계사가 돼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영상을 제작하는 오늘까지도 하루에 한 번씩 되뇌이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진인사 대천명. 인간으로서 해야 할 일을 다하고 나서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어, 방금 소름 돋았어. 어, 조용히 되뇌어 보니까 엄청 멋있네요, 이 말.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하면요, 언젠가 된다라고 저에게 암시를 걸던 주문 같은 말이었습니다. 초시생 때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마다 이 글자를 한자로 일기에다 적었고요. 일 차 탈락하고 재시생이 되어서도 복수의 칼날을 갈면서 이 글자를 한자로 일기에 적었고요.
회계감사 일 회생이 되고 감사 삼십삼 회독을 한 다음에 한양대로 최후의 결전을 펼치러 갈 때에도 회계감사 시험지를 받고 문제 풀기 전에 시험지 위에다가 진인사대천명이라고 적어준 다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스스로에게 자극을 줄 수 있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공부 습관을 하나씩 찾아보세요. 공부하는 중에는 공부에 활력을 불어주는 감초 같은 역할을 해줄 거고요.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는 평생 간직하고 주변 분들께 재미있는 술안주거리로 얘기할 수 있는 소중한 보물이 될 겁니다. 아, 제가 슬슬 라떼족이 되어가는지 옛날 제 얘기를 풀다 보면 늘 말이 길어집니다. 제가 영상 주제를 생각하고 나면 와이프한테 항상 검수를 받거든요. 무슨 too much talker가 아니냐 이런 평을 듣곤 합니다. <laughs> 라떼는 말이야. 결론! 슬럼프에 빠지시는 건 누구에게나 당연한 일이에요. 하지만 슬럼프에 빠졌다고 해서 아, 나 공부 안 해, 나 슬럼프야 이렇게 엎어져 버리고 책을 덮어버리는 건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제 경험담 중에 일부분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만의 슬럼프 컨트롤 통제를 구축하시고 슬럼프를 오히려 무료한 공부 사이클의 자극제 같은 역할로 바꿔서 오히려 공부에 활력을 줄 수 있도록 만드는 영리한 수험생활 하시기를 바랄게요. 기타 질문, 수험 상담 및 컨텐츠 제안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혼부부에게 추울 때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먹는 따뜻한 어묵꼬지 한 그릇과도 같습니다. 고맙습니다.